지금 공항인데 엄청 조용해, 엄청 완전. 와, 새벽은 좀 나도 처음인데. 근데 얘네들 어디 갔지? 내버리고 출발로. 전 지금 차에서 엄청 잤기 때문에 지금 좀 괜찮습니다. 차에서 <laughs> 청주에서 2시간 걸렸는데 3층 D구역으로 온나? D구역. 4시간이나 남게 남았네. 아, 이렇게 오래, 너무 오래 기다렸는데? 이렇게 맨날 북적북적 할 때만 왔다가 새벽 시간에 비행기 타는 건 처음이네. 아, 자꾸 말 걸지 마. 속쓰리다 지금.
술 왜 쓰려?
모르겠다, 속쓰리다 지금. 유액 과다 분비.
너무 많이 자서 그래.
아니다 등신아. 근데 왜 식당 가 있지 싶은데 여기? 배달 출출하긴 한데 뭐라고 좀 먹고 싶긴 하다.
대기해주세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호 손님,
네.
확인 받으신 분들은 탑승권은 꺼내주셔야 돼요.
저 5시간 자고 왔거든요.
다시 자고 왔다고?
전날도.
아, 가는 비행기 좀 자라.
저 350km 운전했어.
아니 확실히 새벽 비행기 힘들긴 하네.
24시간 끼고 300km 운전하고.
가자, 간다.
그리고 어디에요 지금?
어?
<laughs> 카메라 on 모드.
어떻게 알았지?
왜냐면 말투가 착해졌어요.
네, 말투부터 바로 쌍욕부터 박아야 돼.
<laughs> 아, 상경 맞기는.
정지 한 번만 더 해봐.
야, 우리 비즈니스로 가야 되는 거야.
와, 너무 좋은데?
드디어 갑니다.
Remain seated and release your seatbelt.
Good morning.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지정된 자리에 앉아 좌석 벨트는 풀어주시고.
아, 역시 줄이 가기가 존나 기니까는 이거를 fast track으로 사는 게 있거든.
아,
Fast track으로 사는 게 있는데 그게 아마 가는 저 지금 저걸로 저게 아마 만 얼마 주고 사는 거지.
네.
근데 오늘은 평일 only one way out, one way on 없이. 나 더워. 너무 더운데?
이런 게 존나 많대.
응.
이거 신호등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신호등이 없어서 그냥 마음대로 건너야 되는 거다. 시장이 영어로 뭐였지?
Now Korea market all closed? No. No? Still open? Okay. We want going maybe night time. Close? Yeah, night time. No, because the market is normal after 5 p.m. we close. 아. 야시장 5시간밖에 안 하네.
여기서 저 사람들이 왜 긴 옷 입고 다니는 줄 아나? 여자애들이?
왜요?
그러니까 베트남 여자애들이 막 다 꽁꽁 숨기고 왜 긴 옷 입고 다니는 줄 아나? 얘네들 여자애들은 타는 걸 엄청 싫어한대. 그러니까 피부가 새까만 거를 엄청 싫어한대.
오.
그래서 일부러 다 덮고 다닌대. 그러니까 얘네들의 미의 상징은 뭐냐면은 그 이제 남자를 좋아할 때도 그렇고 하얀색을 좋아한단다.
하얀색?
그러니까 그게 미의 상징이래. 왜냐면 베트남 사람 결혼하는 거 어떤데? <coughs> 어?
뭘 어때요?
아니
여행 한번 왔다고 베트남 사람이랑 결혼하는 거.
아니 어떤데 깜깜하고.
근데 나쁘지 않아요.
<laughs> 어?
낭만 있잖아요.
낭만 있잖아 승재. 베트남 사람 결혼하나 나은이도. 여기 스타벅스도 있네요. 스타벅스? 아 진짜 스타벅스는 없는 데가 없구나. 되게 여러 군데 나라에서 되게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아. 야, 우리 세 명만 타자. 세 명만. 야, 존나 빠른데?
이런 말이 안 되네.
된다. 세 명만 된다. 다 1인 보내고 타면 된다. 우리 그냥 우리끼리 타면 되잖아.
폭포를 타고 오면 저희 죽어요 그냥.
야, 폭포를 타고 가면 뭔데? 여기 water slide가.
아유.
아예 쟤네 케이블카 왜?
여기 밑에.
진짜 움직이지 마요. 차 케이블카 흔들려.
아, would you like the coffee? 아, come on, come on.
지기 전에 가는
<laughs> 아니, 야, 그것도 그거 신성일인가 그거 아이가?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런 분위기 원래 이거 아니에요?
서시 아니에요 그게?
어?
신성우 서시.
신성우가.
서시.
니는 생각난 노래 뭐였는지 저번에.
딱히 없어요 지금.
아니, 지금 일단 나는 차표 한 장 나왔고 승재는 그 뭐고 신성일 나왔고.
신성일은 누구예요 도대체?
신성우.
신성일은 엄청 옛날 사람이잖아요.
연나는 그거.
박효진 바로 나왔거든.
아니 진짜 아니 앞에
아 근데 진짜 하나만 보이긴 한다.
야 이거 케이블 지나가고 안 보인다니까 오는 게.
저 케이블카로 보여요?
어?
머리라니까요 저거.
이거 돌아다녀도 되잖아 그냥.
그러니까 아니
다 올라가는 것 같은데 올라가는 거.
여기는 그건데? 그거 파크인데? 손가락 보려면 어디로 가야 되는데?
여기 있네요. 여긴 사진 한번 박아야지.
와, 손 존나 크다. 진짜 신기하다.
아, 그 손이 두 개네.
어. 안개 껴서 잘 안 보이긴 한데, 와, 손 지린다. 와, 안개가 너무 많이 껴서 잘 안 보이네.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사진이 잘 뭐 나오겠나?
어디가
저기가 좀 사람 없는 것 같지 않아요?
포토존이 아마 저기 있을 거야, 저기. 저 사람인데, 저기.
저쪽에 사람 있잖아요. 여기 이쪽으로 찍는 거 재밌잖아요.
와.
이 되니까 저 뒤에 있는 사람들 다 지금.
나 어차피 영상으로 찍어줄게, 너네들.
서봐야.
봐라. 자, 하나, 둘, 셋. <laughs> 포즈 잡아라, 포즈. 됐다. 됐다.
안 믿기니까 더 좆되긴 한다.
어? 와, 야, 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이렇게. 올드타운.
왜 영상 찍어?
여기는 단체 관광객들이 좀 많은 것 같아.
여기는 그 많이 오지, 단체로. 어? 아, 씨. 나 이거 공짜인 줄 알고 갔는데. 난 그거 버린다. 티켓팅 따위 하지 않지.
오빠 강남스타일.
<laughs> 에이, strong, strong! 에이, strong! He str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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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ong! 아.
에이! 제 아미고.
드디어 마지막 날. 폐인들의 모습. <laughs> 형 갔다 핑크성당도 가고 하면 되지. 시간 많이 남잖아. 그러니까. 수영장, 여기 조식 먹는 곳.
체크아웃을 해보겠습니다. 아, 예. 예, 체크아웃.
Do you want to keep?
가방 놔둬 그냥. 줬잖아. 아, 택시 불러줬대. 제가 봐도 덥네요. 와, 토나겠다, 토나겠어. 이 더운데 지금 긴 옷을 썰어먹다니.